뭐야? 또 손도 대지 않았어? 왜 안 먹는 거야? 먹어! 먹으란 말이야!
저기, 저분에게 물어보시오.
저분? 누구 말이냐?
저기요, 저기.
응? 김, 김동삼!
아니, 석주 선생님.
<laughs> 일송 이 사람 오랜만이네.
선생님, 이 험한 곳까지 어인일로 오셨습니까?
내 오늘 자네와 곡주나 한잔 하려고 오지 않았나. <laughs>
선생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농장을 접다니요. 독립군을 기르지 않겠다는 말씀이십니까?
하, 그럴 수야 있겠는가. 우리가 안동을 떠나 만주까지 온 까닭이 무엇이던가.
그런데 어찌하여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바로 이것 때문이네.
아니, 이것은 대한 독립선언?
이제 세계 만방에 우리의 독립의지를 알리고 대한의 독립을 선언했으니 다음으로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정부를 세우는 일이네.
네, 선생님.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상해로 가서 국가와 정부를 세우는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자, 이로써 대한민국의 헌법이 통과가 됐음을 선언합니다.
제일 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한다. 대한민국 헌법. 그래. 비록 국토는 일제의 손아귀에 있지만 우리는 이렇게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있어.
김동삼 동지, 동지도 상해에 남아 임시정부의 중책을 맡아주시지요. 동지 같은 실천가가 꼭 필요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백서농장을 일구어 독립군을 길러왔습니다. 그들을 더욱 튼튼한 독립군 조직으로 만드는 것이 저의 일입니다. 만주로 돌아가 독립전쟁을 준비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상해에 대한민국을 세우고 정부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임시정부에 속한 서로 군정서로 장엄한 독립전쟁의 대열에 뛰어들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오직 한 길! 우리 손으로 독립을 일궈내는 것입니다.
야! 또 당해! 도대체 이게 몇 번째야? 한낱 독립군 조무래기들에게 당한 게 벌써 몇 번째란 말이다! 당장 만주로 가서 모조리 쓸어버려, 모조리! 사무장님, 일본군 이만 병력이 간도로 오고 있습니다.
음, 이만이라. 일단 북간도로 가서 김좌진 동지를 만나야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김동삼 동지.
반갑소, 김좌진 동지.
걱정입니다. 일본군이 곧 이곳까지 쳐들어올 기세입니다.
이렇게 쫓기기만 하다가는 도리어 우리가 당하고 말겠소.
옳은 말씀입니다. 이런 때 서로군정서가 힘을 합쳐주니 천군 만마를 얻은 것 같습니다. 마침 홍범도 장군이 이끄는 대한독립군도 근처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군을 맞아 싸웁시다.
네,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여기는 제가 맡을 터이니 김동삼 동지는 돌아가셔서 서간도 동포들을 돌보십시오.
공격!
완전히 당했습니다. 전멸입니다. 전멸!
만주에 있는 한국 사람을 모조리 죽여라! 김동삼! 가족들이라도 잡아와!
네 형 김동삼 어디로 갔나? 어서 말해!
모른다.
음, 지독한 놈. 김동삼이 어디에 있냔 말이다. 차라리 나를 죽여라.
동만아, 내 아우 동만아, 내 반드시 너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하마. 동지 여러분, 우리는 간도 참변이라는 엄청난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고맙습니다, 동지. 어려운 결단을 내려주셔서
아닙니다. 독립군을 통합하겠다는 김동삼 동지의 큰 뜻에 탄복했습니다. 대한독립단도 서로 군정서와 뜻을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쳤으니 단체 이름도 새롭게 해야지요. 대한통군부가 어떻겠습니까?
대한통군부라. 좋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우리는 독립운동의 새로운 길을 찾기 위해 모였습니다. 대표들이 다 모였으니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의장을 선출합시다.
상해에서 국민대표회의, 우리의 운명이 여기에 달려있겠구나.
서간도 군정서 김동삼 총장이 의장으로 선출되셨습니다. 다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동지 여러분, 어려운 짐을 저에게 맡기시는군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로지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단합된 힘, 단결입니다.
동지의 말씀이 옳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정부로는 안 됩니다. 새로운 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어떻게 세운 정부인지 잊었어? 조금씩 바꾸어 나갑시다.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고쳐 나갑시다.
김동삼 동지, 이거 참 미안하게 됐습니다. 이런 모습이나 보이려고 동지를 부른 건 아닌데 말이요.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게 어디 동지의 잘못이겠소. 방책이 달라서 그렇지 다들 독립을 향한 열정만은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네, 옳은 말씀입니다. 하지만 의견 일치가 되지 않으니 걱정입니다. 그나저나 만주에서 돌아오라고 한다면서요. 만주로 돌아가실 생각입니까?
예, 돌아가서 독립전쟁을 준비해야지요.
김동삼, 거물이라 이건가? 그래, 그 거만함이 언제까지 가는지 두고 보겠다! 아니, 이 자식이!
너! 내 이놈! 뭐예? 김동삼이 단식 투쟁을 해? 도대체 이유가 뭐야?
그 고문을 했다면서 인권유린이라고.
뭐? 인권? 나라 잃은 놈들이 인권은 무슨 인권이야?
하지만 이대로 계속 단식 투쟁을 했다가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한국인에게 김동삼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게 뭐 어쨌다는 거야?
민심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겁니다.
음...
이봐, 김동삼, 어서 밥을 먹어.
내가 할 일은 내가 할 터이다.
뭐야? 그러니까 밥을 먹으란 말이다.
사죄해라. 고문을 하고 남의 땅에 함부로 더러운 군홧발을 들여놓은 죄 무릎 꿇고 사죄해라!
아니, 이것들이! 이봐, 간수! 저 녀석들에게 어서 밥을 먹이란 말이다. 밥을 먹이야! 이것 봐. 김동삼은 아직도 단식 중인가?
네, 다른 죄수들까지 전부.
흠. 이것 봐. 김동삼의 가족들을 불러!
네? 가, 가족을요?
그래, 지놈도 가족을 보면 마음이 약해지겠지.
아버님에게 인사들 드리게.
왜들 울기만 하는 게야. 시간이 없다. 이야기라도 해야지. 그래, 그래. 너희들이 고생이 많구나. 이 먼 곳까지 늙은 시애비를 보러 와주고. 정무가, 용무가, 부디 참 사람이 되거라. 아이들을 잘 키우고 훌륭히 가르치거라.
네, 아버지.
네, 아버지.
나라 없는 몸, 무덤은 있어 무엇하느냐. 내 죽거든 시신을 불살라 강물에 띄워라. 혼이라도 바다를 떠돌면서 왜적이 망하고 조국이 광복되는 날을 지켜보리라.
안동시 임하면 내암마을에서 태어나 평생을 조국의 독립에 바친 일송 김동삼. 그의 장례를 주관한 만해 한용운은 그의 영결식에서 목 놓아 울었다. 일송을 잃은 것은 민족의 큰 불행이고 손실이라며 만주의 그 추위 속에 담요 한 장 어깨에 걸치고 여름 신발을 신은 채 백여리를 마다 않고 동포들을 찾아다녔던 일송 김동삼. 오로지 조국 광복 한 길만을 걸으며 독립운동계의 통합에 헌신한 그, 그 이름만으로도 일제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던 그 만주벌 호랑이 일송 김동삼.